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세계 최대 IT 가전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 미국 라스베이거스 컨벤션 센터 앞에 와 있습니다. CES 가전을 넘어 space tech, NFT를 비롯해 AI, 자율주행까지 매년 그 영역을 넓히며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기업들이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혁신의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특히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의 위기와 기후변화를 포함해 인류가 공동으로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전 세계의 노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혁신기술을 통해 우리 삶을 위협하는 위기를 어떻게 이겨낼지, 그리고 모두에게 더 나은 일상을 어떻게 제공할지에 대한 다양한 솔루션이 전시장 곳곳에 펼쳐져 있습니다. 특히나 반가운 소식은 올해 CES에서 수여하는 혁신상 수상기업 중 우리나라 기업이 73개사로 16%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대기업뿐 아니라 스타트업도 60개사 70개 제품이 혁신상을 수상하였는데요. 위기를 딛고 더 큰 도약을 거듭해온 우리 기업의 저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CES에 참가한 국내 주요 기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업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기술과 사람, 사람과 사람이 함께 공존하는 세계를 비전으로 제시하고 삼성의 기술을 통해 재창조된 지속가능한 미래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CES에서 삼성은 43개의 혁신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선도하는 SK온입니다. SK온은 업계 최고 수준의 기술과 안전성으로 글로벌 배터리 산업 생태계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성능은 최고치로 향상시키면서 안전성을 확보한 NCM9 배터리를 최초로 선보이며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모두가 누릴 수 있는 더 좋은 일상을 모토로 우리들의 삶을 보다 편리하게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입니다. 97인치 LG OLED TV는 10년 연속 CES 혁신상을 수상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밖에도 식물생활가전 LG 틔운, 화상회의 솔루션을 집약한 LG 원킥 등 일상의 편리함을 제공하는 제품이 골고루 혁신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곳은 CES 전시장에서도 혁신적인 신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 유레카 파크입니다. 작지만 강한 핵심 기술을 통해 글로벌로 진출하고 있는 우리 스타트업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시티, agritech, robotics, AI, 방역 헬스케어 등 미래 우리의 삶을 바꾸어 놓을 혁신 기술을 이곳 유레카 파크를 방문한 전 세계 전문가와 기업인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스마트시티, 자율주행의 핵심적인 imaging 레이더 솔루션을 보유한 비트센싱입니다. CES 2022 혁신상을 수상한 에어포디는 완전한 자율주행 시대를 앞당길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기존 기술보다 가시거리와 인식 능력 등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켰다고 합니다. 딥 휴먼 기술을 시연하고 있는 스타트업 클레온입니다. 사진 한 장과 30초의 음성 데이터만으로 영상 속 인물의 얼굴과 목소리를 실시간으로 바꾸고 생성하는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40피트 컨테이너 내에서 작물을 생산 관리하는 모듈형 자동화 농장을 제작 운영하는 엔싱입니다. 엔싱의 컨테이너 농장은 아부다비에도 이미 수출이 되어 현지인에게 사시사철 신선한 수경 작물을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AI 기반 자율주행 로봇 연구개발 스타트업 힐스엔지니어링입니다. 이번 CES 전시회에서는 지능형 방역 로봇 코로봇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자동 방역 로봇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곳 라스베이거스 CES 2022 현장에서 우리나라 산업의 큰 축을 이루는 대기업부터 혁신적인 비즈니스로 산업 간 경계를 허무는 스타트업까지 파괴적 기술 발전을 통해서 미래를 창조해 나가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사례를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기술을 통해서 코로나19 팬데믹 위기와 기후변화 위기, 산업재해까지 모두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